안녕하십니까, 정기평 법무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유한회사 등기 신청서 작성과 관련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로몬 홈페이지에 접수하신 다음 메인 화면 왼쪽 등기를 여시고 빨간 글씨로 된 민원인 등기사건 작성 도우미를 여신 다음 다시 한 번 더 빨간 글씨로 된 유튜브 촬영사건 상업 등기를 여시면 어, 위에서 두 번째 유한회사 등기 신청과 관련한 확대된 법률 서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한회사란 사원의 출자에 의한 자본금을 가지고 자본금은 균일한 비례적 단위인 출자에 의하여 분할되며 사원은 원칙적으로 그 출자 금액의 한도로 하여 회사에 대하여만 책임을 지는 회사를 말하는 것으로서 설립, 변경, 회사 개속, 청산 종결, 합병, 조직 변경 등의 등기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수수료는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원을 각 신한은행, 공각원 법원에 납부하시고 등록 면허세는 음, 사만 이백 원, 어, 변경 등기 백분의 이십한 등록 면허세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서의 제출 방법은 어, 인터넷 등기소를 이용하는 방법과 등기구 또는 등기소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인터넷 등기소에 접속하셔서 등기 신청, 이폼 신청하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신규 유한회사를 선택하시고 신청 법인을 표시하신 다음에 제출 어, 관할 등기국 등기소를 표시하고 또 유한회사 설립과 관련된 어, 대표자 아, 등을 어, 기재하신 다음에 등기신청 수수료 또는 어, 등록세 등을 납부한 후 전자적 또는 어, 이폼의 형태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등기국 또는 등기소를 직접 방문하여 어, 할 경우에는 아래와 같은 신청서에 등기 목적, 등기 사유, 본점, 목적, 대표이사 성명과 주소, 존립기간, 어, 등기 신청 수수료, 등록 면허세, 지방교육세, 정관, 총회 의사록, 어, 대표자 인감 어, 등을 첨부한 후 어, 신청인의 서명, 어, 기명 날인 후에 등기국 또는 등기소를 직접 방문하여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한회사 등기 신청서 작성과 관련하여 알아봤습니다. 위 설명과 관련하여 의문 있으시면 솔로몬 홈페이지 오른쪽 위 상단 무료 법률 상담 코너나 유튜브의 댓글 또는 전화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